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채입니다. 오늘의 일기인데요. 오늘도 새로운 일기를 해야죠. 약속한 대로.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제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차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립톤 티를 마실 건데 아까 컵을 봤죠? 제가 설거지는 안 해서 여자친구의 컵을 쓰고 있어요. 네. 원래 제가 크리스마스 때 여자친구한테 저 컵을 선물로 했는데 지금 다른 깨끗한 컵이 없어서 여자친구 컵을 써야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아무튼 제가 뭐 하고 있냐면 여러분들은 좋아할 거예요. 바로 폴란드 문화 탐방 지금 편집 완료라고 해야 되나? 편집을 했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거 넘겼고 지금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아마 17일이나 18일에 폴란드 문화 탐방이 올라갈 건데 그래요. 그래서 기대하시면 되고, 주말에 편집 다 해놨으니까 이제 쉬어도 되고 그냥 수정 사항만 있으면 그거 맞춰서 좀 고치면 될 것 같고, 커버만 만들면 저는 이번 달에 폴란드 문화 탐방 완료될 거예요. 그리고 편하게 이제 게임 개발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기대돼요. 왜냐면은 조금 지난주에 폴란드 문화 탐방 때문에 바빠가지고 제가 제대로 개발을 못했고 이번 주에 지금 할 수 있을 거예요. 히히. 일단 한번. 아, 좋다. 이렇게 추운 날에 폴란드 차를 마시는 습관이 너무 좋아요. <laughs> 부럽죠? 네, 아무튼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번 주에 원래 게임 영상 올릴까 말까 했는데 일단은 진행이 어느 정도 됐는지 파악하고 얘기할 만한 게 있으면 이번 주에 하고 아니면 다음 주에 제가 올리는 걸로 할게요. 지금은 그냥 제 휴대폰에 <laughs> 먼지가 많아. 제 휴대폰에 보여드릴게요.
보이나? 보이나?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내려가서 물 좀 보여줘야 되니까 물을 조금 예쁘게 했어요. 잠깐만요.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아이템들 조금 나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도 있고 그거는 다 조금 담아서 한 번으로 이렇게 한 영상으로 만들게요. <laughs> 그래서 기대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노래 들었어요? 노래 들었어요? 들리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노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약간 악기 연결하는 기기, 전 일단은 악기 뭐 키보드나 기타나 칠 줄 몰라요. 저는 진짜 손은 똥손이에요. 뽑기도 그렇고 악기도 그렇고 그래요. 몸을 잘 던지고 바닥을 잘 닦지만 비보이 할 때 <laughs> 근데 뭔가 손으로 그렇게 잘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힘들었는데 일단은 제가 옛날에 악기를 샀어요. 키보드인데 약간 신시사이저라고 하는데 그 악기로 제가 샘플로 노래 몇 개 만들어 봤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주변에 사람들한테 조금 이것저것 물어보고 왜냐면 연결을 했는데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기기로 연결을 했는데 컴퓨터에서 살짝 이렇게 노이즈, white noise라고 해야 되나? 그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 알아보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로 노래를 녹음해야죠. 그래요. 다음엔 너무 고마웠는데 왜냐면은 제가 부탁한 대로 많은 분들은 원스토어 유튜브 채널에 가서 댓글 따라 줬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너무너무 감동받아서 이번 주에도 혹시라도 <laughs> 여러분들이 2편 나오니까 가셔서 또 열심히 댓글 해주세요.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제가 봤는데 제 발 연기 <laughs> 많이 어색해요. <laughs> 많이 어색한데 아무튼 아 몰라, 저거 못 보겠어요. 솔직하게 못 보겠어요. 너무 되게 잘하는 분들이랑 나오게 돼가지고 긴장이 210%고 후덜덜하고 다리는 거의 젤리 정도 그냥 물렁물렁 하고 있고 진짜 네, 좋은 경험이긴 하지만 그래요. <laughs> 그래서 부탁해요. 가셔서 like 좀 누르고 댓글 달아주세요. 폴체한테 와가지고 폴체가 부탁해서 왔다라는 거라도 달아주시면 제가 너무 좋아할 거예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일단 이번 주에 폴란드 문화 탐방 꼭 올라갈 거고, 주제는 제가 좋아하는 주제, 몇 년 전부터 제가 하게 된 좋아하게 된 주제라서 스포일러예요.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일단 맞춰봐요. 몰라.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제가 뭐 특별하게 그렇게 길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요. 그리고 여기 사진 보시면은 제 팬이 인스타그램에 선물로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줬는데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자친구도 봤는데 여자친구도 너무 좋다고 했는데 제 다크서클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주말에 폴란드 문화 탐방에서 꼭 그 라이브에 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원스토어 채널에 가셔서 거기에서 맵게팅 1팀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난 차 마시고 게임 개발 좀 해야 되니까 갈게요. 안녕!